자, 오늘은 치즈 폭탄 계란찜 한번 해볼게요. 부추 네 줄기, 베이컨 세 줄, 세 개. 베이컨 좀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게. 자, 계란 하나, 둘, 셋, 여섯 개. 자, 이걸로 거품기로. 왜 안 되지? 충전이 안 됐나?
응?
충전이 안 됐나 봐.
저거 충전 안 시켰어?
어. 이렇게
엄마 손이 났다.
어. 포크로 이래 하면 잘 풀려. 됐어. 자, 베이컨을 한번 볶아줄게요. 자, 잘 됐습니다. 이거 백오십 밀리리터예요. 자, 물 삼백 밀리리터.
물 삼백.
어. 자, 새우젓 한 스푼. 자, 베이킹파우더 자, 반 티스푼. 참기름 반 스푼. 자, 대략 끓입니다. 자, 팔팔 끓으면 계란을 부어주면서 저어줘야 돼요. 자, 이제 끓으면 이렇게 넣어주세요. 덜 풀어졌네. 불 좀 줄이. 자, 부추도 조금 넣어주시고요. 자, 가위 이렇게 끓여주세요. 가위. 자, 불을 아주 약불로 줄여주세요. 최대한 약불로. 자, 이렇게 이제 다 걸쭉해졌지요. 자, 이때 이제 치즈. 치즈 오십 그램만 넣을게요. 오십 그램. 치즈 오십 그램. 베이컨. 아주
뚜껑이 안 맞는다, 엄마.
이거, 이거 맞는 게 없어. <laughs> 맞는 게 없어서 이거 해야 돼요. 가위 너무도 할 수 없어. 자, 삼 분 됐어요.
와! 와, 엄청 부풀었어.
<laughs> 치즈가 막 가위로 다 녹아 나왔어. 자, 여기다 내려가지고 위험하니까. 자, 위에 노릇노릇하게 치즈 좀. 맛있겠다. 부추 됐다. 이렇게 해서 뜯을까?
아, 내가 볼게, 엄마.
이거 잘 익었지?
음, 맛있어.
맛있어? 치즈도 <laughs>
음, 베이컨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네.
맛있지? 어. 뜨거워서 조심해서 먹어야 된다. 아, 뜨거워.
<laughs> 고소하다, 치즈 들어가서.
음, 맛있어, 맛있어. 치즈, 치즈 먹어야지. 아이고, 뜨거워서 야야 목 다 뒤겠다.
아니, 베이컨이 들어가서 새우도 조금 줄여야 되겠다.
음, 음,
그러니까 베이컨 안 넣는 분은 이대로 하고, 베이컨 넣는 분은 조금 줄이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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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익었지.
안에까지 다 익었나? 어, 잘 익었네.
음. 예, 베이컨하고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어요. 씹는 맛도 있고.